구백사십오 명 해고, 왜 아무도 책임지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오늘은 해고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법원장 해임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임기 시작한 지 백 일도 안 된 사람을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헌법이 보장한 임기 육 년. 하지만 이제 겨우 세 달이 지난 지금 일부 정치권과 시민단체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퇴하십시오. 이유요? 법원 내 성비위 사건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답니다. 물론 성비위 문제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는 일들, 정말 그 문제 때문일까요? 대법원장이 법조계 정치 권력의 입맛에 맞지 않았던 건 아닐까요? 더 솔직하게 말해볼까요? 현 정권의 판결에 거슬리는 흐름이 계속 이어졌고 그 불편한 목소리를 누르기 위한 정치적 압박이 시작된 건 아닐까요? 여러분, 지금 이 사태는 법이 무너지는 문제입니다. 사법부의 수장은 정치 바람이 아니라 헌법과 양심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에서는 정당 간의 힘겨루기 속에서 법원장의 거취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를 정치의 부속품처럼 다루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법의 권위는 이런 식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법은 권력보다 위에 있어야 한다. 이 단순한 원칙이 이제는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판사가 국민 눈치 보지 말아야 한다는 말, 이제는 정치 눈치도 봐야 한다는 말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피해는 결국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행정처분에 불복해 소송을 낸 한 자영업자, 삼 년 만에 승소했습니다. 그런데 상대 측 지방자치단체장이 친여 인사였던 탓일까요? 고등법원 판결에서 뒤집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젠 법으로도 못 지켜. 시니어 여러분, 한평생 법 지키며 살아오셨죠. 법원 판결이 나오면 그게 끝이던 시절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요즘은 어느 정부냐에 따라 판결도 달라진다. 정권 바뀌면 무죄도 유죄된다. 이런 말이 당연하게 들립니다. 이대로 괜찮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했다, 못했다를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법을 지키는 사람마저도 정치의 타깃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누구도 정치 권력을 견제할 수 없게 된다면 그때는 누가 국민의 편에 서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한판 토론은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법원장은 임기를 지켜야 합니까? 아니면 정치 논리에 따라 물러나야 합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십시오. 사법부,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진영이 아니라 진실의 편입니다. 감사합니다.